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! 소나의 일 분 컷! 안녕하세요. 소나 모델 금비입니다. 프릴과 스트랩이 포인트, 리브디 프릴 골지 가디건 나시 세트. 가성비 좋은 세트 상품, 볼레로 스타일의 가디건과 심플한 나시 세트예요. 여름에도 가디건은 꼭 필요하죠? 따로 입을 수도 있어서 활용도 이백 퍼센트! 곳곳에 들어간 프릴 디테일이 귀엽고 가디건이 끈으로 묶는 형식이라 유니크해요. 크롭 기장의 부드러운 골지 소재로 착용감이 편안하고 부담스럽지 않게 적당히 슬림한 핏이에요. 아이보리, 소라, 블랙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. 생크림 같은 느낌의 아이보리 컬러, 롱한 기장의 땡땡이 스커트로 feminine하게 연출해봤어요. 흔하지 않은 파스텔 퍼플 색감이 너무 예쁘죠? 파스텔 톤 소라 컬러, 여름에 하늘색은 빠질 수 없는 컬러죠? 하늘하늘한 소재의 플레어 프릴 스커트와 매치했어요. 유니크한 무드의 블랙 컬러는 시원하게 데님 숏팬츠로 간단하게 매치했어요. 이렇게 세 코디 완성! 여러분들은 어떤 코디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끝! 안녕!